제가 프랑스를 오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요인이었던 거 하나를 좀 얘기해 보려고 해요. 음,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안 될 거라고 생각되지만 그래도 일단 질러보는 그 마음, 어, 그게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좀 되게 특이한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싱가포르에 살, 살고 있었고, 음, 이직을 하려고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트위터에 보니까 뭐- 원래 몰랐는데 외국인 개발자, 그러니까 외국 개발자들이 다 트위터에서 어, 그들만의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막 대화 나누고 기술적인 논의하고 막 블로그 글 써서 올리고 막 그런 세상이 있더라고요. 전혀 몰랐어요. 그거를 이제 이천십팔 년쯤 발견하고 와, 저런 세상이 있었구나. 어, 나는 어, 전혀 모르고 있었던 그런 개발자들의 커뮤니티가 있었구나. 그게 좀 신기했고, 그래서 저도 트위터를 어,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영어로 어, 트위터 활동을 시작을 했죠. 이제 그때가 이천십팔 년이었는데, 어, 제가 영어, 싱가포르에 살면서 영어를 사용하며 살고 있지만, 제 영어가 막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거든요. 뭐 지금도 그렇긴 하지만. 어, 많이 부족해서 이 영어로는 그 당시에 싱가포르에서 한국 사람들하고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영어로는 실제로 어, 업무에 쓰기에는 너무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또 제가 테크니컬한 스킬 자체도 어, 내가 해외 취업할 정도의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때까지는 작은 스타트업에서 막 이것저것 모든 걸 다 하는 그런 generalist였다면 아, 이제는 약간 좀 한 가지 분야를 찝어서 거기에 스페셜리스트가 되고 싶은데 아직은 내가 스페셜리스트가 아니니까 내가 지원을 해서 붙기 쉽지 않을 거다 그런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음, 한 일 년 정도 준비를 하고 뭐 유럽이나 아니면 미국 쪽에 있는 어떤 회사로 가는 상상을 했었어요. 그래서 좋아, 일 년간 열심히 준비를 해보자. 영어 실력을 늘리려면 뭔가 개발자 커뮤니티 활동, 트위터라던가 아니면 디스코드 커뮤니티 활동 같은 거를 좀 열심히 해봐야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Vue.js 디스코드 서버에 들어가서 막 기웃기웃거리고 질문도 올리고 또 딴 사람 질문 중에 아는 건 답변도 당- 남기려고 해보고 뭐 그랬어요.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어, 아, 내가 저런 사람들이랑 디스코드로 대화가 되는구나. 버벅거리지만 되기는 되는구나. 근데 이제 말로 하는 건 또 좀 다른 얘기니까 그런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건너뛰고 트위터에서 제가 이제 많은 외국인 외국 개발자들을 팔로우를 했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어떤 채용 공고를 봤어요. 근데 너무 매력적인 거죠. 와, 저기는 되게 꿈의 직장 같은 느낌? 그 회사에서 만드는 프로덕트도 너무 멋있고, 그 팀이 하고 있는 일도 좀 대단해 보이고, 어, 그 팀이 하는 일에 그런 기술적인 난이도도 꽤 높아 보이고, 재밌을 것 같고, 저기를 내가 한 일 년 뒤쯤에 다시 지원을 해보고 싶다. 그때도 저 팀에서 같은 포지션으로 사람을 채용을 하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을 했었죠. 근데 이제 그 회사 다니고 있는 사람 한 명을 제가 팔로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채용 공고를 보고서 며칠 안 돼서 그 사람이 저를 마팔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이 사람이 나를 마팔할 이유가 없는데? 나는 트위터에 뭔가 정보를 올리는 계정도 아니고 그냥 다른 사람들 거의 구독만 하고 있는 그런 계정인데 왜 나를 마팔하지? 막 좀 이상했어요. 근데 뭐 기분은 당연히 좋죠. 제가 너무 가고 싶어하는 회사에 다니고 있는 사람이 나를 마팔 해주니까. 근데 또 웃긴 거는 며칠 지나서 이 사람이 저한테 디엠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아시아 쪽 지역에 테크니컬한 서포트를 하는 팀을 꾸리려고 하는데 혹시 지원을 할 생각이 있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근데 사실 제가 봤던 공고는 그 공고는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공고를 저한테 링크를 디엠으로 보내오면서 궁금한 게 있으면 나, 나한테 물어봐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싱가포르에 살고 있었고 뭐 영어를 쓰고 있었고 어쩌다 그 사람 레이더에 들어갔나 봐요. 뭐 그러니까 마팔을 하고 그렇게 메시지를 저한테 줬겠죠. 제가 엄청 고민을 하다가 그 사람한테 사실 나는 그 공고 말고 저 공고 있잖아. 저 파리에 있는 저 공고. 그 개발팀 공고. 그거가 되게 탐나긴 했었는데, 음, 아직 나는 영어도 좀 부족하고 개발 실력도 부족한 것 같아서 한 일 년 정도 더 준비하고, 어, 그때도 채용 공고가 있으면 운이 좋으면 한번 지원을 해볼 생각이야. 어, 네가 제안한 이 포지션은 너무 고마운데 내가 찾는 포지션은 아닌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 알겠어. 어, 이해해. 그러면서 근데 왜 그럼 그거 지원해보지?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나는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니까 그 사람이 어, 왜 네가 만들어서 얼마 전에 공개했던 그 repository를 내가 들어가 봤는데 거기에 네가 이렇게 했던 거 저렇게 했던 것들이면 충분히 넌 지원할 만한 자격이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조그만한 라이브러리를 만들었는데 뭐 저밖에 안 쓰는 라이브러리였죠. 그래도 어쨌든 그걸 만들었다는 걸 트윗으로 올리기는 했었고 아무도 안 본 줄 알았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또 그걸 봤던 거고 어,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 막 감격스럽달까? 막 나는 잘했다라고 생각 전혀 안 했고 뭐 그랬던 건데 빈말이더라도 그런 말을 누군가한테서 듣는다는 거, 또 특히나 내가 가고 싶어하는 회사의 재직자한테 그런 얘기를 듣는다는 게 어, 되게 기분이 엄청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이 지원해봐. 뭐 안 돼봤자 뭐 나쁠 게 뭐가 있겠어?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래, 뭐 worst case는 그냥 탈락하는 거니까 그럼 일 년 뒤에 다시 또 지원하면 되는 거니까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일 년 준비하고 지원하려고 했었던 모든 그 머릿속에 타임라인이 싹 없어지고 당장 이제 이력서 작성으로 들어가게 됐죠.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력서를 썼고 보냈고 면접을 보고 코딩 과제도 하고 또 이 차 면접을 보고 한 삼 차도 했나? 뭐 그래서 결국에는 붙었어요. 네. 음, 그게 한 유월 정도에 이력서를 넣었는데 그 중간에 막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고 그게 굉장히 길어져서 결국에는 십일월에 어, 최종 합격을 하고 계약서에 사인을 하게 됐죠. 그러고 나서 약간의 다니고 있던 회사 정리하는 기간을 가지고 그 다음 해 이천십구 년 이월에 프랑스로 넘어오게 됐어요. 어, 보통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되게 막 강렬한 믿음을 갖고 있고 나 잘하지 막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제 또 반대로 아, 나는 아직 한참 멀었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전자인 분들은 사실 이 영상을 보는 도중에 그냥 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 남아 계신 분들은 왠지 저랑 비슷한 어, 계통의 사람들일 것 같은데 보통 자기가 갖고 있는 실력이 이만큼 있으면 그것만큼 스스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낮게 생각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 이제 저 같은 사람, 음, 그러다 보니까 기회가 있어도 그게 기회인 줄 모르고 어, 도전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하마터면 그 기회를 놓칠 뻔했고, 그랬으면 프랑스도 못 올 뻔했고, 어, 그랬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그 사람이 저한테 용기를 북돋아주고, 뭐 안 돼봤자 뭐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저도 용기를 내서 지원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뭐 별다른 게 아니라 안 되면 뭐 안 되지 하면서 이력서를 넣어보는 좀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한번 시도해보시기를 응원하는 마음에서 어, 이 영상을 찍어봤어요. 사실 근데 시도를 했다가 시도를 하는 것도 노력이고, 그게 중간에 이력서에서 탈락이 되든 아니면 면접을 보다가 중간에 탈락을 당하든, 그러고 났을 때 그 멘탈을 추스리는 것도 엄청난 에너지 소비긴 하죠. 그래서 그거를 마냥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또 그걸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는 좀 요령이 생기기도 하고 좀 멘탈을 추스리는 것도 좀 나아지기는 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어렵지만 한번 막 너무 움츠리고만 있지 않고 한번 시도해보는 그런 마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좀 응원하고 싶었고, 막 제가 프랑스에서 너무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근데 진짜 그때 그 시도 한번 안 했으면은 이런 일이 있었을 수 있을까? 막 그런 생각하면 되게 막 아찔아찔해요. 왜냐면 사실 그 이후로 어, 그 회사에서 이렇게 비자 주면서 유럽 밖에 있는 사람을 데려왔던 케이스가 없었거든요. 제가 그 회사에서 어, 마지막 케이스였어요. 그 이후에 제가 그 회사를 퇴사할 때까지 어, 거의 사 년간, 아, 아니 삼 년간 없었고, 그, 그 이후는 퇴사했으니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너무 지금 돌이켜보면 운이 좋았던 건데, 그 운이 다가왔을 때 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한번 찔러나 볼까 했던 게 너무 다행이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어, 여러분의 시도를 좀 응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만 마치겠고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